저번 크래프톤 상편에서는 블루홀과 테라의 탄생, 그리고 엘린 빤스로 연명하던 존버의 세월들, 배그의 아버지 김창한의 등장까지 알아봤지요. 한국의 각 게임사별로 역사, 명함, 공과를 조망하는 G식백과의 한국 게임사 시리즈 십칠 년의 실패자 김창한 라이징, 블루홀 크래프톤의 역사 중편을 시작하겠습니다. 보통 스튜디오라 하면 게임 하나를 개발하는 개발실을 뜻합니다. 하지만 블루홀은 이제 자체 제작 운영하는 테라 외에도 산하의 다른 게임들 만들 많은 개발사들을 인수합병했으니 블루홀 스튜디오라는 사명에서 스튜디오를 떼고 블루홀이 됩니다. 모바일 게임 본부를 신설해서 총 열 개의 게임 개발을 목표로 삼지요. 피씨 엠엠오알피지 원툴, 테라 원툴에서 벗어나서 사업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겠다는 겁니다. 저번 상편 끝에 나왔던 그 김창한 피디의 지노게임즈 외에도 피닉스 게임즈, 마우이 게임즈, 스콜 등 여러 개발사들을 지분을 주고 영입해서 체급을 불려갔는데요. 위기 속에 회심의 승부수를 던진 장병규 의장은 블루홀의 이 연합군 체제를 이렇게 명명하지요. 블루홀 이 점 영. 본체인 블루홀 사내에서는 불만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회사의 거의 유일한 수입원인 테라에서 번 돈을 왜 외부에서 끌어들인 개발사한테 쓰냐는 거지요. 차라리 고생했던 테라 개발자들한테 나눠주는 게 맞지 않냐는 겁니다. 모바일 시대로 격변하는 게임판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내부 기존 인력의 불만은 잠시 덮어둬야 한다. 그것이 장병규 의장, 김강석 대표를 비롯한 경영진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렇게 패기 반 불만 반으로 시작된 블루홀 이 점 영은 어땠는가? 애매했어요, 애매해. 일단 블루홀 이 점 영이 잘 됐던 것부터 말해볼게요. 한국 리듬 액션의 간판 이지투디제이의 신봉건 프로듀서가 있는 피닉스 게임즈는 모바일 리듬 액션 하이파이브 그리고 볼링 게임 볼링킹을 나름 성공시켰는데요. 블루홀의 아메리칸 드림에 대해서는 상편에 많이 나왔잖아요. 볼링킹의 성공은 미국에서의 성공이라 더 의미 있었지요. 근데 블루홀 이 점 영이 잘 된 건 여기서 끝이야. 잘 안 된 건 나머지 전부 다였어. 특히 지노게임즈의 김창한 피디는 유독 더 힘들었는데요. 블루홀에 인수되기 이전부터 서비스하던 hack and slash 엠엠오 데빌리언을 북미, 유럽, 태국 시장에 진출시켜봤지만 영 안 좋았거든. 한국 서버는 힘들다 못해 아예 섭종이 돼버렸습니다. 이미 두 개의 엠엠오알피지 프로젝트를 실패로 끝냈던 업계 십칠 년 경력 김창한 피디의 세 번째 도전 데빌리언 역시 참담한 실패가 확정되어가는 중이었지요. 블루홀의 수장 장병규 의장이 유명한 카이스트 라인이라 했잖아요. 김창한 피디 역시 카이스트 전산학과 출신이었지만 선후배 학연 따위 챙기고 있을 여력은 없었겠지요. 장병규 의장의 머릿속엔 월급 밀릴 걱정만 가득했고, 그래서 추가 투자 받기 위해 뛰어댕기기 바빴거든. 하지만 그 블루홀 이 점 영이라는 그 다각화된 포트폴리오가 오히려 투자 유치에 발목을 잡았습니다. 테라도 하고 계시고 프로젝트 W라는 대형 피씨 엠엠오도 만들고 있다면서 도대체 그 잔잔바리 모바일 게임들은 왜 만들고 있는 겁니까? 그냥 돈 대버여서 모바일 찔러보시는 거 아니에요? 모바일판 쉽게 보시나 보네. 투자자들은 송곳 같은 질문들로 아프게 찔러댔습니다. 잡다한 산하개발사들 잔잔바리 게임들 싹 다 쳐내고 딱 테라랑 프로젝트 W만 남기신다면 뭐 투자 한번 고려해보든가 할게요. 이제 막 블루홀 이 점 영 연합 전략을 시작한 블루홀에겐 너무나 비정하고 모욕적인 투자 조건도 있었지요.
어머, 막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이천십오 년 십일월 데빌리언의 실패 후 절치부심하던 김창한 피디가 모기업 블루홀의 김강석 대표를 무작정 찾아갔어요. 팀 서바이버 리그, 줄여서 티에스엘 프로젝트라는 이름의 마흔여덟 장짜리 피피티 기획서를 내밀었지요.
김 대표님, 제가 요즘 완전히 미쳐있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큰 섬 하나가 있고요. 유저 여러 명, 한 뭐 백 명? 아, 제대로 좀 봐요 좀. 낙하산 타고 내려와서 막 섬 곳곳에 무기를 파밍하는 거야. 막 이렇게 안전구역이 줄어들면서 뭐 그럼 더더 치열해지겠죠. 그렇게 서로 각계 전투를 해서요, 최후의 한 명이 남는 거지. 이거 진짜 되는 거예요. 한번 믿어보세요, 대표님. 아, 좀 잘 좀 보라고요.
지금이야 너무나 익숙한 기본 문법이 되어 있지만 당시만 해도 배틀로얄 장르는 되게 생소했지. 아르마쓰리, 하이즈 정도가 스트리머 사이에서 좀 되는 정도였고 하는 게임으로는 아직 좀 매니악한 장르였거든. 숫자와 논리에 냉철한 비즈니스맨인 김강석 대표에겐 김창한 피디의 그 피티가 과연 얼마의 숫자로 연결될지는 알 수 없었지만 일단 기획서의 논리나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봤어요.
뭐 논리적이긴 한데 의장님 컨펌까지는 받아봅시다.
그 시각 장병규 의장은 부산 지스타 일정 중이었고 김창한 피디는 바로 부산으로 달려가 장의장의 한 시간을 얻어냈습니다.
첫째, 이 신생 장르는 대단히 유망해 보임. 둘째, 언리얼 엔진과의 좋은 궁합 덕에 개발 기간과 비용 절감 가능. 셋째, 각국 현지 퍼블리셔 필요 없이 스팀으로 글로벌 진출 가능. 딱 일 년 반만 주십시오, 의장님. 아, 좀 제대로 좀 보세요.
장병규 의장은 피티 한 시간 내내 딱히 딴지 걸 만한 부분이 없었대요. 하지만 너무 논리적이고 합리적이어서 그게 뭔가 깨름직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투자업계에 이런 유명한 격언이 있거든. 너무 말이 되는 제안을 경계하라.
김강석 대표, 창한이 피티 어땠어? 말이 되는데 너무 말이 됩니다. 그래서 걱정입니다. 흠, 생각이 같구만.
그동안 논리와 합리를 내세우던 경영진 입장에선 단지 그 미묘한 거부감만으로 드랍을 시킬 순 없었지요. 일단 김창한 피디에게 정식으로 프로젝트 승인 회의를 열어줍니다. 장 의장은 일부러 더 날카롭고 집요하게 시비를 걸었대요. 마치 그, 그 학사학위 논문 심사 때 peer review defense를 방불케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김창한 피디의 답변은 막힘없이 술술 청산 유수였다는데 저는 기업자 서전이나 인터뷰들한테 들으면서 솔직히 이 대목이 도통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태클을 거는 거지? 이쯤 됐으면 그냥 박수 쳐주고 프로젝트 승인 go go 했어야 되는데 뭐랄까요, 너무 완벽하고 똑 부러지면 괜히 심술나는 그런 심리인가? 더 이상 걸태클이 없어진 장병규 의장은 이런 말을 해버립니다.
음, 그래도 불안한데.
이 장르의 원작자가 있다면서요. 그 사람 데려오면 프로젝트 승인하겠습니다. 배틀로얄이라는 장르의 기원은 딱 부러지진 않습니다. 옛날엔 Last Man Standing이라고 불렸다는데요. 뭐 굳이 기원을 찾자면 그 팀 스위니 에픽게임즈의 천구백구십구 년 언리얼 토너먼트까지 올라가더라고요. 하지만 오직 한 명만 살아남는다라는 조건 하나만으로는 이 배틀로얄이라는 장르를 정의하기엔 많이 부족하잖아요. 자, 일단 이천구 년에 아르마투라는 밀리터리 슈터가 있었어요. 여기서 엠엠오 좀비 서바이벌 오픈 월드 생존 게임 데이즈라는 모드가 나왔지요.
근데 맵이 너무 넓어서 뛰댕기다 날새.
흑인이 재훈이니 짜치기 죽는 이유가 너무 많아.
좀비는 그냥 귀찮고 사람이랑만 싸우고 싶네.
존버로 시간 끌기 못하게 안전지대가 좁아져야 해. 그 불만들을 반영하고 게임을 압축해가지고 거기서 또 데이즈 배틀 로얄이라는 모드가 나옵니다. 그 모드를 만든 사람이 아일랜드인 브랜던 그린인데요. 그는 아르마투에 이어서 아르마쓰리에서도 배틀 로얄 모드를 만들었고 당시 소니 온라인 엔터테인먼트가 고문으로 영입할 정도로 이름값이 높아집니다. 체급은 아니고 이름값이라는 거 유의하시고요. 여튼 그가 거기서 고문으로 참여한 게임이 하이즈인데요. 아마 직접 하셨던 분들은 별로 없겠지만 당시에 아프리카 비제이들이 하는 건 꽤 보셨을걸? 저도 좀 했었고요.
고추 삼 센티미터 김성회 고추 삼 센티미터 김성회.
그러니까 장병규 의장이 프로젝트 승인 조건으로 내건 게 뭐냐면
그 배틀로얄 장르의 창시자라는 브랜던 그린을 데려와라.
다른 사람들은 승인해주기 싫어서 개혁지불이네 라고 생각했겠지만
의장님, 그렇게 쉬운 최종 미션을 내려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장병규 의장님.
김창한 피디는 이미 브랜던 그린하고 연락하던 사이였거든.
장의장 미션 하달 정확히 삼 일 만에 브랜던 그린은 한국행을 결정합니다.
이렇게만 들으시면 브랜던 그린이 어때 보이세요? 막 뭐 대단한 스타 개발자라는 느낌이잖아요. 하지만 실상은 좀 달랐습니다. 그의 원래 직업은 사진가, 웹디자이너 프리랜서였고 이천십삼 년에 데이즈 배틀로얄이라는 모드 게임을 만들기 전에는 게임업계 커리어가 전무하다시피 했거든. 잘 쳐줘야 정식 개발자도 아니고 모드 게임 디자이너인 거지. 사정을 알고 있는 대부분의 게임 회사들은 장르 내에서만 유명한 그의 인지도와 이름값만을 원했지 정식 개발자나 게임 디자이너로서의 그의 개발력을 원하진 않았지요. 그래서 아까 제가 체급이 아닌 이름값이라고 굳이 표현한 거고요. 김창한 피디는 바로 그 점을 파고들었지요. 나는 당신의 name value만을 빼먹지 않을 것이다. 나는 당신의 개발력 그 자체를 인정하고 있으며 그래서 당신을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영입하겠다. 당신의 의견은 단순 참고용이 아닌 무거운 권한을 갖게 될 것이다. 브랜던 그린, 닉네임 플레이어 언노운 씨. 훗날 그의 닉네임이 게임 제목에 박힐 정도의 최고의 예우였습니다. 게임 제목에 개발자 apostrophe S 박는 건 시드마이어급이나 돼야 하는 거잖아요. 브랜던 그린은 기업자서전에서 히피라고 불리면서 사회보장기금을 받고 살 정도로 부에 관심이 없던 인물. 하지만 아무리 자유로운 영혼의 프리랜서 브랜던 그린이라 해도 이쯤 되니 흔들릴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바로 삼 일 만에 이역만리 대한민국행을 결정하게 된 거지요. 김창한 피디는 자신만만하게 미스터 그린을 블루홀 사옥으로 데려왔어요. 프로젝트 승인 도장 빨리 받고 정식 개발 들어갈 생각뿐이었겠지요. 하지만 장병규 의장과 경영진은 의외로 차가웠습니다.
아니, 이 양반아, 말이 그렇다는 거지.
아, 물론 데려오면 승인한다. 말은 그래 하긴 했지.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함부로, 어? 회사의 인사라는 게 말이야, 어?
아무리 그래도 면접은 봅시다. 면접은.
김창한 피디는 부하같이 밀었지만 일단 그렇게 하자고는 했습니다. 아쉬운 처지니까요.
브랜던 그린의 면접이 끝나자마자 결과를 듣기도 전에 김창한 피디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브랜던 그린에게 제공할 연봉, 로열티, 주거 조건 등을 적어서 경영진한테 내밀어버려요. 더 이상 짜치게 말 바꿔대지 말고 그냥 깔끔하게 프로젝트 승인하라는 무언의 시위였던 거지요. 브랜던 그린의 면접에서도 딱히 문제가 없었고 이미 뱉어놓은 말도 있어서 더 이상 모냥 빠질 수는 없으니 블루홀 경영진은 프로젝트를 승인할 수밖에 없었지. 김창한 피디는 이 프로젝트 성공의 키가 속도라고 봤습니다. 아직 대장이 나오지 않은 장르의 태동기에는 무조건 선점 깃발 꽂는 놈이 대장될 확률이 높은 법이니까. 그래서 볼륨은 좀 작더라도 완결성 갖춘 게임을 최대한 빨리 출시해놓고 이후에 업데이트를 통해 완성도를 높이기로 했지요. 이천십칠 년 일 분기 출시를 목표로 PUBG 프로젝트가 가동됐습니다. 개발 착수일은 이천십육 년 삼월 십사일, 허락된 기간은 단 일 년이었습니다.
김창한 피디는 이십 명의 소규모 팀으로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Agile sprint라는 개발 방법론을 택했는데요. 육 주 동안 스프린트 하듯 미친 듯이 개발, 이 주 동안은 쉬면서 지난 결과물 테스트하고 다음 스프린트 준비, 이렇게 팔 주 이 개월을 한 사이클로 돌리는 방식이지요. 육 주 스프린트 기간 동안 개발자들의 하루 일과는 ten to ten, 그러니까 열 시 출근 열 시 퇴근이 기본이었습니다. 그보다 일찍 출근하는 일도 늦게 퇴근하는 일도 다반사였어. 하지만 개발 진척도는 기대에 비해서는 지지부진했습니다. 십칠 년차 경력의 히트작 단 하나도 없는 무명 피디. 누구도 그렇게 대놓고 말하지는 않았지만 김창한 피디는 이것이 개발자로서 마지막 기회라는 걸 느끼고 있었고, 마치 구 페이지 자기장이 조여오듯 압박감과 초조함이 그를 옥죄어 오고 있었지요. 사실 블루홀이라는 기업 입장에서 보자면 김창한 피디의 사정은 그저 one of them에 불과했어요. 그런 절박한 처지의 개발사는 뭐 산하에 수두룩했거든. 이 점 영의 블루홀 연합은 많은 게임을 동시에 개발하고는 있었지만 진짜 승부수는 테라를 이을 새 아이피의 엠엠오알피지였습니다. 장병규 의장을 비롯한 블루홀의 정체성 자체가 대형 엠엠오였으니까 당시 프로젝트명 W, 정식 명칭 에어 엘리온이라고 불리게 될 그 엠엠오알피지 출시 예정일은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팔 년으로 일 년이 더 밀려버렸습니다. 그 대형 엠엠오알피지가 완성될 때까지 블루홀 산하의 다른 중소자 게임들이 버틸 돈을 벌어줘야 하건만 소위 하나 얻어걸려주는 게임도 좀처럼 나와주질 않았고 블루홀의 재정 상황은 점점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어갔어요. 수백억 exit로 판교의 롤모델이었던 장병규 의장이었건만 이미 개인 재산의 삼분의 일을 담보 잡히며 벼랑 끝으로 몰려갔습니다. 창립기념일 행사에 쓸 몇천만 원에 벌벌 떨 정도였고 직원 월급용 비축분은 단 두 달치밖에는 남아있지 않았지요. 전체 직원 사백십오 명 중 퇴사자 이백사 명, 남아있던 공동 창업자 다섯 명 중 두 명의 퇴사, 블루홀 엑소더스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두 달 후 월급이 밀리기 시작하는 순간 붕괴는 더 걷잡을 수 없어지겠지요. 장병규 의장과 김강석 대표는 깊은 회의감에 빠집니다.
도대체 게임 사업이란 무엇일까? 이 업계에서는 도무지 논리와 합리를 찾기가 힘들다. 게임의 성공 요소 일 번은 재미가 분명할 텐데 그 재미라는 놈은 수치화, 계량화할 방법이 없다. 아무리 수많은 전문가들이 검증하고 테스트를 반복해봤자 정작 유저에게 뚜껑을 열기 전까지는 그 어떤 논리적, 이성적 추론과 예측도 아무 의미가 없어진다. 그저 하늘의 뜻일 뿐인가.
요즘 말로 하자면 엠비티아이 쌉티, 냉철한 숫자의 비즈니스맨이었던 장 의장과 김 대표는 아무것도 예측할 수 없는 이 업계가 너무나 두려워졌고 성공의 방정식, 재미의 계량화, 이게 가능하다고 믿었던 자신들의 게임 철학, 사업 신념이 한낱 오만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좌절에 빠집니다. 김창한 피디는
경영진의 그런 현타 따위 알바냐?
브랜던 그린과 함께 블루홀의 가장 구석자리 말석에서 어느덧 불어난 삼십여 명의 팀원들을 지휘하는 데 여념이 없었지요. 좌절과 심기일전을 반복하면서 핫스토어 몬식스를 들이켰습니다. 경영진과 약속한 milestone 허들, 즉 중간평가 허들을 거침없이 뛰어넘으며 프로젝트의 완성을 향해 미친 듯이 밤을 새며 질주했지요. 정 못 넘겠으면 그냥 허들을 들고 들어갈 기세였습니다. 마치 그, 그 웹툰 미생의 오과장 마냥 개발 막판 김창한 피디의 두 눈은 항상 충혈돼 있었다 하지요. 저러다 진짜 송장 치를 것 같다면서 열정을 넘은 광기였다고 인터뷰들이 수레합니다.
이 배틀로얄 장르는 하는 게임을 넘어 보는 게임이 될 것이다. 대세를 넘어 문화가 될 것이다.
김창한 피디의 포부를 사람들은 웃어넘겼습니다. 시장 분석 같은 게 아니라 그냥 절박한 기도 같은 걸로 생각했지요. 사업팀이 판단했던 배그 프로젝트의 현실적인 목표는 사십만 장. 뭐 어때고 뭐 어때고 대충 사십억쯤 남길 수 있다는 뜻이고,
그렇게 개발비 똔똔 치고 좀 남기기만 해도 다행이지 뭐.
배그에 대한 기대치는 딱 그 정도였습니다. 드디어 김창한 피디의 배관 수련 일 년 크런치가 끝나고 공식 최종 사내 평가 사전 유저 테스트까지 열립니다. 평가 결과는 최악 of 최악. 그러면 그렇지라는 반응, 안 된다 했제! 라는 조롱, 사실상 업계 커리어가 끝날 김창한 피디에 대한 위로. 외부 퍼블리셔들의 평가 또한 별반 다르지 않았어요. 많이 약한 niche 게임, 그나마 나은 평가가 이 정도였습니다. 잘 쳐줘야 극소수의 틈새 시장 공략 정도나 가능할 수준이라는 거지요.
퍼블리셔들 평가도 똥망인데 어디서 서비스할래? 전 처음부터 스팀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이야 피씨 온라인 게임에서 스팀은 당연한 선택지지만 그때만 해도 한국에서의 스팀은 아직 익숙치가 않았던 시절이었지요.
다들 제 게임을 탐탁치 않아 하시지만 저는 자신있게 뚜껑을 따보겠습니다. 글로벌 피씨 플랫폼 스팀에서요.
그래서 스팀에서 뚜껑 따본 결과는 어땠을까요? 뭐랄까요? 딱히 분석이고 나발이고 전 드릴 말씀이 없어요. 저한테 뭐 그럴 만한 인사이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저보다 똑똑한 경영자, 사업팀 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아무리 가방끈 긴 전문가들이 엑셀 들이대며 분석해보았자, 아무리 고인물 사전 유저 테스트 결과가 어쨌든 간에 그냥 그냥 성공을 하면 성공을 한 거야. 게임뿐 아니라 흥행산업 쇼비즈니스라는 게 다 그렇잖아요. 그저 결과가 나오면 다들 사후적 분석, 인과 끼워 맞추기를 할 뿐이지요. 배틀그라운드는 미친 듯이 팔렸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사일 금요일에 런칭했는데요. 첫 주말 동안 천백만 달러, 백오십억이 팔렸어요. 장당 삼만 이천 원이었으니까 오십만 장을 넘게 판 거지. 전문가들이 말하던 현실적 최대 목표치를 딱 첫 주말에 넘겨버린 겁니다. 그리고 애초에 배그는 유저 기대빨, 장르 대세빨, 마케팅빨, 전작 후광빨, 디렉터, 개발사, 퍼블리셔 네임밸류빨, 아 뭐 이런 거 전혀 없던 무명 듣보 신작이었잖아요. 제목이 뭐더라? 플레이 무슨 그라운드?
어쨌든 막 뚝배기 쓰고 치킨 먹는 신작 게임이 개쩔어.
롤옵치 잠깐 끄고 스팀이라는 거부터 깔아봐. 입소문이 퍼져나가면서 지표는 역으로 더 치솟기 시작합니다. 이전까지 스팀 동접자 최고 기록 도타투의 백이십구만 기록을 배틀그라운드가 런칭 육 개월 만에 백삼십사만으로 돌파해버렸고 삼백이십오만이라는 칠 년 넘게 아직도 깨지지 않는 불멸의 기록을 세워버리지요. 역대 스팀 동접 이 위 기록이 이백사십만 명의 검은 신화 오공인데요. 중국인들의 애국좌표까지 동원됐다는 의혹이 짙은데도 이 정도예요. 삼 위 팰월드 이백십만, 사 위 카스그룹 백팔십만, 오 위 몬헌월드 백삼십팔만. 이 스팀 역대 동접 기록 경쟁자들 네임밸류들 보시면 배틀그라운드가 얼마나 위대한 업적을 달성했는지 바로 숫자로 감이 오실 거라 봅니다. 테라의 글로벌 진출 시기가 디아쓰리랑 정확히 겹치면서 글로벌 참패의 주요 이유 중 하나가 됐었잖아요. 현재까지 배그의 누적 판매량은 칠천오백만 장이고 디아블로쓰리의 누적 판매량이 육천오백만 장입니다.
감히 한국 게임 따위가 디아블로랑 비비는 게 말이나 되느냐?
그때는 당연한 말이었지만 배그는 그 편견을 깨버렸지요. 비록 수상의 온라인 피브이피 장르이기도 하고 하필 젤다 야숨이 나왔던 해였기 때문에 배그는 주요 오 대 고티를 수상하지는 못했습니다만 비티에스의 빌보드, 봉준호의 오스카, 한강의 노벨상, 이 K컬처 위협 시리즈의 게임 한 자리를 준다면 아직까진 배틀그라운드가 가장 근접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디아블로투 이후에 hack and slash 장르가 쏟아져 나왔듯, 와우 이후에 엠엠오알피지 장르가 대세가 되었듯, 롤 이후에 에이오에스 모바 장르가 시장을 지배했듯, 배그 이후에 배틀로얄 장르가 정립되기 시작했습니다. 에픽의 포트나이트, 이에이의 에이펙스 레전드, 액티비전의 콜 오브 워존 등등 세계 굴지의 개발사들이 배틀로얄을 따라 쏟아냈지요. 김창한 피디의 예상대로 배틀로얄이 대세가 된 겁니다. 그의 예견대로 배그는 보는 게임으로도 터졌지요. 글로벌 트위치에서 동시 시청자 십오만을 찍을 정도였고 한국의 아프리카 티비에서도 끝도 없이 방송과 대회가 만들어졌지. 김창한 피디의 포부대로 대세를 넘어 문화가 된 겁니다. 그 이천십칠 년의 대한민국 게임 대상은 배그가 당연했겠지요. 근데 의외로 설왕설래가 있긴 했습니다. 게임 대상의 심사 요소 중에는 판매량뿐 아니라 매출도 있거든. 이천십칠 년의 한국 게임계는 전혀 다른 성격의 두 big title이 등장한 해였습니다. 리니지 M이 출시된 해이기도 하거든요. 상상 초월 글로벌 판매량의 배틀그라운드냐, 상상 초월 내수 매출의 리니지 M이냐. 그의 게임 대상의 향방이 관심사가 되기도 했습니다만 다행히 리니지 M은 출품을 포기하면서 대상은 배그 차지가 됐지요. 김창한 피디는 당시 블루홀 십 년 역사상 최초로 인사평가 등급 S를 받은 인물이 됐습니다. 뭐 당연하겠지요. 배그의 장기 서비스를 위한 독립조직 PUBG 스튜디오가 세워지고 김창한 본부장이 당당히 영전합니다. 이천십팔 년 블루홀은 이참에 아예 사명까지 바꿔버려요. 김창한의 장인 정신과 블루홀의 연합체제, 중세 유럽 공방장인들의 연합 크래프트 길드에서 따온 크래프톤. 더 이상 엘린 빤스파리에 연연하지 않아도 되는 무적의 뚝배기 치킨 왕국이 세워졌습니다. 이제 크래프톤에는 행복한 얘기만 나와야 할 것 같지만 또 이게 세상 일이라는 게 꼭 그렇지가 않지요. 논공행상, 공적을 따져 상을 나눔, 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어마어마한 부를 누구에게 얼마나 나눠주느냐가 문제가 됩니다. 에헤이 김 피디, 아니 김, 김 본부장님 흥분은 하지 마시고요. 솔직히 배그의 이 정도 초초초 초대박은 뭐랄까 하늘이 내린 선물 아니겠어요?
뭐요? 하늘이 내린 선물이요? 그럼 우리 중에 아무도 갖지 말고 이 돈 전부 다 하늘에 돌려보내시는가요?
다음 편 크래프톤의 역사 하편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가 아부실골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코골이 방치하면 수면 무호흡증, 저를 포함한 아부실골 유저의 백칠십사 점 오 퍼센트가 심각한 코골이 환자라는 존스 홉킨스 이비인후과 연구소의 연구 결과는 비록 없습니다만, 아니 핑소리 못 들음 거기서 왜 갱을 당함?
코골이 계속되면 청력도 나빠진다. 아 죄송 죄송 깜빡 졸다가 멘탱님을 죽여버렸어요. 시도 때도 없이 꾸벅꾸벅 수면 무호흡증 의심을. 아니 왜 거기서 다이브를 함? 님 뇌손상됨? 수면 무호흡증 오래 앓으면 뇌손상 유발한다.
그 갑자기 심장이 아파서 대포민이 수면 무호흡증 방치하면 심혈관계 건강 위험. 그래서 제가 죽여주는 게이밍 기어 뒷광고 들고 왔습니다. 스노 코골이 킬 죽여버려. 스노킬이 코골이를 아주 그냥 죽여버려 그냥. 자기 전에 딱 고개 제끼고 양빵 콧구멍에다가 그리고 숨 한번 들이키고 그냥 자면 돼.
근데 나는 내가 코를 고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건 뻥 아니고 진짜 존스 홉킨스에서 그랬어. 성인 사십오 퍼센트가 코를 골고 이십오 퍼센트는 항상 코를 곤대. 코를 고는 사람들이 졸라 많다. 이름하여 코르곤졸라. 그래서 이태리 사람들은 코르곤졸라 피자를 졸라 즐겨 먹는다. 이혼하고 싶다. 코골이 안에 분통. 잠 못 드는 신혼밤 문제는 남편 코골이. 각방 쓰자.
배우자 소음성 난청 유발하는 코골이.
코골이가 해결됐으니 이제 배우자만 구하면 된다.
근데 스테로이드 너무 자주 쓰면 안 좋지 않음?
스노킬은 스테로이드 무첨가 기반의 의약 외품이라서 내성 없이 매일 써도 된다고 광고주가 그런다.
노화, 비만, 음주, 피로에 의해 좁아진 비강과 기도를 윤활물질 도포와 삼투압 작용을 통해 존나 넓혀준단다. 양압기 방식만큼 비싸지도 않고 입테이프 방식의 공포감도 없고 콧구멍 벌림 방식의 수치감도 없이
존나 편하게 콧구멍에 찍찍 뿌리고 자면 된다. 코골이를 죽여버리는 스노킬 스프레이의 스노 코골이 킬 죽이다. 스노킬이 코골이를 아주 그냥 죽여버려 그냥. 얼만지가 제일 중요하죠. 또 땡팡 최저가랑 지금 바로 비교해보시지요. 스노킬 하나에 만 팔천칠백 원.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참조.